어, 업데이트를 좀 몇 개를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잠겼어? 음, 점심 가지러 갑니다. 이따 곧 있으면 사람들 많이 몰릴 때여서.
You want protein on?
아침이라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. 어쨌든 저는 최근에 업데이트가 있었어요. 제 일도 그렇고 저의 인생사도 그렇고. 뭐야, 저거 왜 문을 열어놓고 가? 어, 업데이트를 좀 몇 개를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다는 공개하기는 좀 그렇고 몇 개를 조금씩 공개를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따가 저녁에 미팅이 있어서 미팅 끝나고 요리하기가 귀찮아서 퇴근합니다. 가서 삼십 분 뒤에 바로 미팅 있어서 빨리 가야 돼요. 일하면서도 연구 계속하는지 말씀 안 드렸는데 재밌어요. 제가 하고 싶은 연구하니까 아직 즐기고 있습니다. 미팅 끝. 아까 사온, 아까 사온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. 어쩔 땐 진짜 많이 주는데 어쩔 땐 진짜 조금 줘요. 내일까지 먹으려고 했는데 야채가 너무 적다. 너무너무 좋아하는 치킨. 아, 맛있겠다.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. 제가 자꾸 요리 시도하니까 공부는 그렇게 하면서 왜 요리는 공부 안 하고 감으로 하냐고. <laughs> 저도 유튜브 보니까 다들 감으로 하길래 저도 감으로 했는데 저 같은 사람은 감으로 하면 안 되나 보죠? 음. 미국에 맛있는 닭가슴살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연실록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. 소스 닭가슴살도 없고. 누구 돈 많은 사람 있으면 그걸 여기서 해봤으면 좋겠다. 그럼 제가 맨날 사 먹을게요. 밤고구마도, 붕어빵도. 여러분, 굿모닝입니다. 저는 출근하기 전에 마차를 빨리 만들어 가려고요. 밖에서 마차 몇 번 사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어요. 그 안 진한 마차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마차를 만들어서 가겠습니다. 오설록 마차는 진짜 맛이 없어요. 뭉쳐지고 오설록 라인에서도 가장 고급 라인이거든요. 근데도 진짜 맛이 없어요. 근데 거의 다 그냥 아예 다 먹었어요.
지금 정말 시간은 없는데. 아, 이거 헐. 저 뭔가 한참 잘못된 것 같은데? 아, 망했다. <laughs> 이 정도는 아닌데 영상만 찍으면 이상하게 이렇게 모질이처럼 나오는 것 같아. 빨리 도시락 싸서 가봅시다. 저는 출근하고 있습니다. 이 매트 어제 안 챙겨가지고 육천 원 냈어요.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. <coughs> 잠시만요. 하, 카페 알바 했었는데 제가 느꼈던 하나가 손이 한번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계속 미끄러지거든요. 이러면 좀 조심해야 돼요. 손에서 락스 냄새가 나요. 마차에다가 샷 추가했어요. 끝. 너무 보이세요? 저녁 먹으려고요. 아, 그리고 요거트에 이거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아, 진짜 초췌하다. 뭔가 왜 이렇게 빛이 번지지? 이따가 저랑 오래된 친구 예지랑 통화하기로 해가지고. 음. 울타리몰에서 시켰습니다. 내일 먹을 도시락 쌌습니다. 포장지로 봤을 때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보였거든요? 근데 양이 꽤 많아요. 어쨌든 굉장히 만족합니다. 마트에 왔습니다. 지나가는 교수님이 너 이거 먹고 배가 차냐고 하는데 여기 진짜 밥도 많이 깔려있고 우선 고기가 실해서 되게 든든할 것 같아요. 점심시간. 울타리몰에서 시킨 데리야끼 치킨 덮밥 먹겠습니다. 솔직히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기는 한데 간혹 잘못 사면 닭고기에서 냄새가 나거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플라스틱이 있었거든요. 근데 한국에서는 플라스틱 안 먹으려고 최대한 노력하잖아요. 근데 여기 오면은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거의 안 들어요. 그냥 스티로폼도 렌지 돌리고 이러니까.
음, 음. 전 매운 걸 좋아해서 청양고추를 좀 넣었거든요. 이게 킥이네. 그 간장 조림 베이스에 저는 여기에 청양고추 냉동되어 있던 게 있어가지고 같이 넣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느끼하지도 않고 양념이 같이 있으니까 그 남은 국물 그것도 같이 넣어갖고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. 비벼 먹는 게 너무 맛있어요. 물론 이게 닭도 내가 직접 고르고 양념장도 내가 유튜브 봐가면서 막 하나하나 하고, 근데 저는 요즘 어떻게 생각하냐면 돈으로 시간을 사는 느낌이에요. 그게 필요한 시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각자가 다. 잘 안 보여. 고기들이 진짜 커요. 이따가 삼십 분 뒤에 미팅이 하나 있거든요. 밥 후다닥 먹고 미팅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. Bye.
저는 마지막 미팅을 끝내고 집에 갑니다. 굉장히 흥미로웠던 회의였습니다. 왜 잠겼어? 아씨, 추운데. 아, 진짜. 저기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야 되는데 아우, 추워. 아이디가 지금 안 돼가지고 진짜 추워요, 오늘. I don't know why my I D is not working.
That's okay.
<laughs> Thank you so much.
No problem.
살았다.